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일 학년도 동덕여자대학교 정시 최종 합격한 톤 십 기 이채은입니다. 어, 정말 많지만 그 중에서도 좋은 선생님들께서 하나하나 세밀하게 챙겨주시고 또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면으로 도와주시는 것이 톤 연기학원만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저에게 톤 연기학원이란 제 인생의 목표를 심어준 정말 감사한 공간입니다. 어, 입시를 하다 보면 정말 저보다 뛰어난 사람들도 정말 많고 또 끼 많은 사람들도 정말 많지만 그 중에서도 기죽지 않고 나를 믿고 또 나의 매력을 찾아나가는 것이 저의 합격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제가 수시 때 일 차 합격이라는 결과를 받고 어, 거기서 정말 많은 가능성을 보게 되어서 그 가능성들을 믿고 또 저를 믿어서 정말 정시에는 이 악물고 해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이 악물고 열심히 했던 게 정시 때 갈 수 있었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열정, 선생님들, 토니입니다. 어, 정말 힘든 싸움이 되겠지만 그 중에서도 절대 기죽지 않고 자기 자신만의 매력을 믿어서 정말 좋은 결과를 내고 좋은 배우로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정말 존경하고 좋아하는 윤희 선생님, 또 소연 선생님, 신우 선생님, 수민 선생님, 대표님, 보람쌤, 톤에 계신 모든 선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.